나름대로 이 현명한 여름나기와 작은 즐거움을 찾는 방법들을 고민하고 계실텐데요. 이 사람들과 거리를 두면서 큰 것을 바라지 않으면서 여름바다를 즐겨봤습니다. 함께 보시죠. 여름이다! 그림 같은 섬 비양도와 옥빛 바다가 어우러진 아름다운 금능해변입니다.
물빛이.
와, 미치겠어요.
이 여름바다에서 맛보는 잔잔한 즐거움을 소개합니다. 와, 정말 아름답죠? 남태평양이 아니라 제주의 서쪽 금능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아, 여기 오면 손쉽게 아주 물고기를 잡을 수 있다고 하던데요.
네, 여기 금능에서는 이제 이 여름철에 두 가지 방법으로 잡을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이제 이 원담이라는 곳에서
원담이요?
응?
네, 돌을 쌓아가지고 이제 물이 빠졌을 때 고기를 잡는 그런 방식입니다.
<gasps> 오.
이제 맨손으로 잡을 수 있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
아,
그렇게 잡나요, 오늘?
아이디어 좋네요.
아쉽게도 보시다시피 물이 가득 들어와가지고 고기를 잡을 수가 없네요.
아, 물때가 안 맞군요.
그럼 어떻게 좀 쉽게 잡을 수 있죠?
두 번째 방법으로는 이제 낚시를 이용해서 고기를 잡는 방법이 있습니다. 보시면은 저 앞에 그 모래사장이 보이시죠?
네.
네, 이 모래사장 쪽에서 지금 이 시기에 지금 딱 좋은 모살치가 제철입니다, 지금.
그럼 어디로 가야 되죠?
네, 저쪽으로 이동하실까요?
아, 네. 가보시죠. 아름답기로 유명한 금능해수욕장. 이 예년 같으면 사람 반 물 반 모였을 텐데요. 이 코로나19 영향으로 많이 한산한 모습이고요. 이 모두들 마스크 끼고 조심스레 물놀이라는 중. 아, 근데 저는 어딘가서 이 물놀이도 못하고 어디론가 향했는데요. 근데 아까 그 모래를 잡는다고 하셨는데 모래는 이쪽보다는 저쪽이 더 많은 거 아닌가요?
안전을 저희가 유의를 해야 되니까. 그래서 지금 농사객들이 여기서 수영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오늘 여기에서 한번 체험을 해보겠습니다.
거기서 잡을 수 있겠죠?
네, 물론이죠.
하긴 저쪽에 모래는 보이니까. 오늘의 낚시 포인트는 저 돌로 무더기 너머 이 사람들을 피해서 코로나19 거리두기도 할 겸 이 피해서 온 곳입니다. 이 옥빛 바다가 보기만 해도 좋습니다.
야, 안 잡혀도 바라보는 걸로도 기분 좋겠어요.
바다도 색깔도
너무
예뻐요.
이쁘고 오늘 아무래도 모살치가 많이 잡힐 것 같습니다.
이쁘죠? 오케이. 아니, 뭐 장비가 간단하다고 하시더니 진짜 간단한데 요거만 있으면 낚시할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럼요. 이 모살치는 다른 찌 낚시나 이런 것들하고 달라가지고 아주 정말 장비도 간단하고,
미끼는 뭘 사용하나요?
보통 이 모살치는 갯지렁이를 좋아합니다.
아, 나 개지렁이는 못해. 아, 난 진짜 개지렁이는 못해.
아이고, 잡으려면 하셔야지.
아,
아니, 물질도 하시는
네,
손으로 잡아볼게요.
분이.
아, 지렁이는 징그럽습니다.
그러실 줄 알고 제가 오늘 특별히 여기 있습니다.
한치.
그렇죠. 그러니까 오늘은 이걸로 하시고 저는 갯지렁이로 도전을 하겠습니다.
그럼 뭐가 더 잘 낚이나도 봐야겠다.
자, 이 미끼 준비 완료! 이제 모살치를 잡아볼 시간인데요. 이 바위들 넘어 이 모래가 있는 곳으로 멀리 멀리 던졌는데요.
진짜 입질 왔어.
바로 바로 바로
벌써요?
오?
바로 바로
뭐야?
어머, 어머.
오!
두 마리?
올라와요?
모살치인가요?
야, 너는 오늘은 주인공이 아니야.
아기 복어를.
네, 이 어렸을 때부터 바닷가에서 놀면서 낚시를 배웠다는데요.
잡았어?
네. <laughs>
반짝반짝 빛나는 게 뭔가 느낌이 다르죠?
와, 크다.
이번엔 모살치예요? 어머.
네.
보리멸.
예, 오늘의 주인공 모살치입니다. 초보자도 쉽게 잡을 수 있다는데요.
잡았어! 잡았어! 저도. 왔다! 큰 거 잡았구나.
이번엔 진짜예요?
드디어 제 인생 최초의 모살치입니다.
드디어 잡았습니다. 우리
보리 이삭이 필 시기에 잡힌다 해서 육지에서 보리멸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고, 저희는 이렇게 지금 잡은 위치가 보시다시피 모래가 많이 있는 그런 지역에서 잡힌다 해서 모살치라고 합니다.
보이세요? 이게 제가 잡은 건데 약간 멸치같이 생겼는데 은빛 멸치같이 생겼어요.
<gasps>
엄청 반짝반짝하고 약간 인어공주 꼬리비늘처럼.
진짜 예쁘게 생겼네요.
네, 제주에선 모래를 모살이라고 하기 때문에 모살치라고 부르는데요. 네, 이렇게 같은 자리에서 잡았는데도 이 누군 많이 잡고 누군 못 잡고, 아, 그렇더라고요, 참.
<laughs> 낚시가 그렇죠.
아, 뭐 쉽다고 하시더니 모살치고 쉬운 낚시가 아니네요. 저는 보고만 잡았는데 몇 마리 잡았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10마리인데 10마리 중에 한 마리만 제가 잡은 거라니요. 근데 모살치는 제가 처음이어가지고 맛이 좀 있을까요?
아마도 드셔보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이게 보리멸은 아마 안 드셔보신 분들은 많을지 몰라도 한번 드셔보신 분들은 그 매력에 푹 빠지시는 그런 맛이거든요. 제가 오늘 특별히 맛있는 걸 준비했습니다. 네, 네, 가시죠.
빨리 먹으러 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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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바닷가의 작은 식당을 운영하면서 틈틈이 낚시를 즐기는 김성국 씨. 능숙한 솜씨로 모살치를 손질하고 이 먹음직스러운 음식들을 준비하셨는데요. 가끔은 직접 잡은 물고기를 식탁에 올리고 함께 맛볼 때 이 소소한 기쁨을 느낀다고 해요.
다 준비됐습니다.
이야, 이게 다 뭔가요 지금? 회무침에 이게 국수에다가 라면에다가 모살치까지.
<gasps> 어머.
라면.
좋은 게 이 해수욕도 하고 아름다운 바다도 보고 이렇게 낚시해가지고 직접 먹으니까 얼마나 좋아요.
가족끼리 이렇게 피서 와서 간단하게 즐길 수 있는 아주 좋은 하나의 낚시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모살치 회입니다.
일단은 본연의 맛을 느끼려고 안 찍어볼게요.
저렇게 두툼하게.
와, 부럽네요.
이 현장에서 맛볼 수 있는 기가 막힌 맛!
식감이 진짜 쫄깃하고 씹을수록 너무너무 고소하고.
여유적인 시간이 있을 때 잡아다가 이렇게 같이 이렇게 제공을 해드리면 기존에 이제 손님들이 아주 좋아하셨어요.
와,
그래서 이제 그런 생각도 많이 나고 해서
일단은 이 더운 여름에는
물에다 말아먹는 국수는 여름철 별미 중에 별미죠.
요즘같이 좀 코로나 시국에서 조심스러울 때는 이렇게 소소하게 낚시도 하시고 바다도 즐기시면서 좀 시원하게 이겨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마을에서도 많이 조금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스크는 꼭 착용해 주시고 그래서 이렇게 여름 건강하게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모살치처럼 작아도 좋습니다. 이 행복은 멀리 있지 않죠. 이 여름철 작은 즐거움을 주변에서 이 가까운 곳에서 찾아보셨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제주였습니다.